좀 전에 읽은 말씀을 가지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날 교회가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답이 없으시네요. 데이비드 플랫은 그의 책 Radical이라는 책에서 아프리카 수단에 사는 한 청년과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 답을 주고 있습니다. 이 청년의 이름은 볼렌이라는 청년인데 어릴 적에 그는 그리스도인이었던 부모님을 잃게 됩니다. 무슬림 군사정권에 의해서 부모가 무참히 살해된 것입니다. 부모를 잃은 그는 그야말로 고아가 되어서 참담하고 비참한 현실을 살아가게 되죠. 그런데 그렇게 부모를 그리스도인이란 이유 때문에 처형당한, 그것도 이슬람에 의해서 처형당한 그 부모의 자녀인 볼렌이란 이 청년은 얼굴에 구김살이 없었던 것입니다. 아니, 늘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그와 대화를 나누던 이 데이비드 플랫이 그 청년이 어떻게 참 험난한 세월을 살아왔는데 어떻게 이렇게 미소가 가득할 수 있을까? 잔잔한 호기심도 생기고 감동도 돼서 그 청년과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 청년이 찻잔을 내려놓더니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목사님, 나는 세상을 변화시킬 거예요. 아프리카에 황당하지 않습니까? 아프리카 폐허의 한 폐허가 된 나라의 한 구석, 그것도 가진 것이라곤 부모도 다 잃고 맨주먹밖에 없는 청년에게는 도무지 어울리지 않는 말이었습니다. 사실 자신의 몫의 삶조차도 버거운 그 청년이 세상을 변화시키겠다고 하니 기가 찰 노릇이죠. 그래서 아니, 어떻게 세상을 변화시킬 작정이죠? 그래서 청년이 나는 주님의 제자를 삼을 거예요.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을 거예요. 뭐 온 세상의 모든 사람을 제자로 삼는다고? 너무 의아해서 그렇게 묻자 이 청년이 씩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안 될 것 없잖아요. 여러분, 여전히 안 될 거라는 그 표정들이신데, 여러분 2020년 전 이 청년과 똑같은 비전을 품었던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 청년은 역시 가진 것도 없었고 딱히 거할 곳도 없었습니다. 또 그가 불러 모은 사람들 역시 보잘것없는 어부들에 불과했습니다. 심지어 죄인이라고는 낙인 찍힌 세리도 있었죠. 누가 봐도 이 청년과 이 청년이 모인 사람들이 세상을 바꿀 거라고는 아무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그 모인 누구도 그 청년을 비롯해 세상을 변화시킬 만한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청년은 모인 사람들을 데리고 제자 훈련을 시작했고 마침내 그 청년에 의해 세상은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제자들에 관한 이야기죠. 세상 변화, 민족 치유, 세상 변화의 비전을 품고 31명의 기도 모임으로 시작된 우리 교회는 이제 건강한 교회로 성장해 오늘 333 비전의 첫걸음인 이 30개 교회 개척을 위한 이 동탄 성전의 오픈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러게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또 하나의 교회가 아니라 민족을 치유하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교회로 이 땅에 존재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어두운 세상이 변화되는 것을 마침내 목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교회가 어떻게 세상을 변화시킬 수가 있을까? 어떻게 우리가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 첫 번째로 세상을 위해 존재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교회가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세상을 위해 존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3절과 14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13절과 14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자, 반복되는 단어가 뭐예요? 세상에라는 단어예요. 세상의 소금이고 세상의 빛이다. 그렇습니다. 교회는 세상을 위해 존재하는 공동체입니다. 바꾸어 말해서 교회가 세상에 유익이 되지 않는다면 교회는 이 땅에 존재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교회가 오늘날 존재의 이유를 상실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이 교회가 들어서는 걸 별로 달갑게 여기지 않습니다. 동탄 개척을 위해서 상가를 알아보다가 정말 좋은 자리에 위치하고 있는 상가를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분양 사무실에서 일하는 사람의 소개를 받았어요. 그리고 그분과 이제 그 분양 사무실 안으로 들어가려는데 그 사람이 갑자기 만나면 상담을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제 상사인 부장님이 하시게 될 텐데 분양 상담을 받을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절대로 교회 한다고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 라는 얘기였습니다. 그래서 어떨결에 이제 들어갔는데 그 부장님이 나한테 뭐 할 거냐고 묻는 거예요. 뭐 교회 할 거라고 이렇게 그 친구가 신신당부를 해서 이게 거짓말을 할 수도 없고 교회 한다고 말할 수도 없어서 뭐 대충 얼버리고 뭐 좀 한다고 그렇게 하고 근데 평수 빌리는 게 일단 사이즈가 크니까 그 부장이 급 호기심을 보이면서 계약하고 싶다고 꼭 연락 달라고 했습니다. 나와서 그 친구가 계약 이제 하면 되겠다고 그래서 제가 어디 교회 하지 말라면서 어떻게 제가 속이고 교회가 나쁜 일을 하는 것도 아닌데 제가 속이면서까지 제가 이 위치가 좋지만은 계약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하고 돌아오자 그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목사님, 저도 교회 다니지만 솔직히 사람들이 교회 들어서는 거 좋아하지 않잖아요. 그날 계약을 안 하고 그냥 교회를 돌아오는데 사무실에 앉았는데 일손이 손에 안 잡혔습니다. 그리고 무작정 성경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기원이 기록되어 있는 사도행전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심란하면 그냥 성경 읽거든요.
근데 읽는데 제 눈은 이 부분을 읽고 있었습니다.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백성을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보이세요? 이 눈에 제 읽다가 제 눈이 머문 것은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라는 단어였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구원받는 사람들이 날마다 더해지게 된 초대교회 부흥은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칭송하고 난 결과였다는 것입니다. 순간 마음속에서 이런 기도가 됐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가 세상에서 칭송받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인들을 위한 교회가 아니라 세상을 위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이십니까? 한 발 더 나아가서 우리 교회가 어떻게 세상을 변화시키는 교회가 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세상을 위해 희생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세상을 위해 희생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교회가 세상을 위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세상에 영향력을 끼쳐야 합니다. 하지만 풀러 신학교 에디 깁스 교수는 넥스트 처치에서 현재의 교회를 이렇게 진단합니다. 21세기 출발점에서 우리가 맡고 있는 문화는 교회가 역사적으로 펼쳐왔던 전통적인 역할을 점령해버렸다. 그 결과 지금 우리는 제도화된 교회가 사회의 주변부로 밀려나는 것을 목도하고 있다. 그래요. 교회는 이제 세상의 중심에서 세상에 영향력을 끼치기보다는 주변부로 밀려나고 있습니다. 아무도 교회가 세상의 중심이고 교회가 세상에 영향력을 끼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에디 깁스의 말에 의하면 그것은 현대 문화가 교회의 전통적인 역할을 대체했기 때문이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아무리 문화가 새로운 21세기 문화가 전통 교회의 역할을 대체하더라도 교회만이 할 수 있는 역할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니, 교회가 아니면 할 수 없는 역할이 있다고 말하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우리가 소금과 빛으로 사는 것입니다. 문화는 소금과 빛이 되지는 못합니다. 교회만이 할 수 있는 역할이 뭐냐면 빛과 소금이 되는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면 13절과 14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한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자, 빛과 소금이다. 이 소금이 된다는 걸 많은 사람들이 오해합니다. 그냥 부패를 방지하고 음식의 맛을 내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 당시 이스라엘의 생활 풍습을 연구해 보면 이 소금의 역할은 그런 게 아닙니다. 이 소금은 이 이스라엘의 그 생활 풍습을 잘 연구한 유모세 선교사라는 분이 열린다 성경이라는 책을 썼는데요. 그 책에서 소금의 역할을 이렇게 말합니다. 소금이 짠맛을 잃을 수 있을까? 이것은 오늘날 우리가 생각하듯이 요리에 들어가는 짠맛을 내는 양념으로서의 소금이 아니다. 진흙 화덕 밑에 깔리는 불쏘시개로 사용되는 소금이다. 옛날엔 연료가 없어서 이 소금이 이 불쏘시개, 연료를 태우는 불쏘시개로 활용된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소금이 되라는 것은 방부제나 양념의 역할이 아니라 우리가 다 번개탄처럼 누군가의 불쏘시개가 되는 인생이 되라는 것입니다. 즉 다른 사람의 인생을 활활 타오르도록 만들라는 것입니다. 빛이라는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빛이 뭡니까? 이 초가 빛을 태우려면 자신을 태워 다른 것을 비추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소금과 빛이 되라는 것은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 이 죽어있던 인생을 다시 한번 살려서 활활 타오르는 인생이 되게 하라라는 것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333 비전의 위대한 첫걸음인 동탄성전에서 첫 예배를 드리는 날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 성전이 준비되기까지도요, 수많은 사람들의 희생과 헌신이 있었습니다. 누군가 자신을 불태워 이 성전이 가능하게 만든 것입니다. 이 과부의 두렙돈처럼 드려진 아름다운 헌신이 많이 있었죠. 즉 소금과 빛처럼 자신을 희생한 성도들의 기도와 헌신이 있었기에 오늘 한 성전이 세워지는 것이지 그냥 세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영향력을 끼친다는 것은 나의 희생이 없이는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희생이 없이 누군가에게 영향력 있는 인생이 될 수 없는 것처럼 교회가 희생하지 않고 누군가에게 영향력 있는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저는 어제도 이렇게 그 동탄성전을 제자반 끝나고 가서 보면서 그 한 물건 물건이 다 예사롭게 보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물건은 그냥 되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누군가가 먹고 싶은 것 아끼고 자기 쓸 것 아끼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영혼 구원에서 제자 삼는 일들을 위해서 드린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물건이 거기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희생하면서 살겠다는 것입니다. 아니, 희생하면서 사는 것을 가장 큰 기쁨으로 여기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께서 우리를 향해서 너희가 빛과 소금이 되라 라고 말씀하신 의미입니다. 여러분, 영국의 캠브리지 대학을 나와서 미래가 보장됐던 C.T. 스터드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기회를 버리고 아프리카 선교사로 가기로 결정했을 때 사람들과 모든 언론들은 지나친 희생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C.T. 스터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나를 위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 참으로 사실이라면, 그것이 참으로 사실이라면 내가 그를 위해서 바치는 희생은 그 어떤 것도 지나친 희생일 수가 없습니다.
어떤 분은 말합니다. 퇴직금을 다 드리고, 어떤 분은 이 아이가 대학 가려고 모았던 그 돈을 다 드렸던 것을 지나친 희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정작 그들은 희생이라고 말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은 희생을 희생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희생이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왜요? 예수께서 그렇게 희생을 기쁨으로 여기셨기에 그 희생이 우리에게 기쁨인 거예요. 그래서 가장 기쁜 사람은 누굽니까? 이른 아침 일부 예배부터 들어가지고 밤 늦게까지 교회를 위하여 헌신하고 희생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일꾼으로 불러주신 그 하나님 앞에 감격하는 사람이 오늘 가장 복된 주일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런데 어떤 사람은 내가 아침부터 나와서 내가 뭐 주일날 이게 무슨 짓이냐 막 이런 사람은 아직도 그리스도인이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교회가 교회 몸된 교회를 위해서 수고하고 봉사하는 것도 버겁게 느껴지는 사람들이 모인 교회가 어떻게 세상을 위해서 희생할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항상 말합니다. 교회에서 봉사는 세상에 나가서 봉사하기 위한 훈련의 장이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훈련이 잘 돼야 세상에 나가서 믿지 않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훈련을 그들을 위해서 희생을 기쁨으로 여기며 살아가는 인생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은 희생을 희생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그리스도를 만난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는 희생을 두려워하거나 희생 앞에서 계산기를 두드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세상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희생하는 것을 가장 큰 특권으로 여기는 공동체, 그것을 우리는 교회라고 부르고 그런 교회를 세상은 절실히 찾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동탄성전에 이 첫 예배를 앞두고 이 광교채플과 동탄채플이 그렇게 희생하는 교회로 남아있기를, 희생하는 교인이 몰려오기를 원합니다. 그저 구경꾼 신자, 남이 해준 것 잘 보고 굿이나 보고 떡이나 먹는 사람들이 아니라 희생을 기쁨으로 여기는 사람들이 가득 차는 교회, 그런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교회가 어떻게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그것은 그리스도의 제자로 변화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제자로 변화되는 교회. 교회는 세상의 소금과 빛이다. 이 말씀은 불신자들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여전히 교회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즉 희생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죽하면 여러분, 대형교회 예배 시간이 끝나면 그 불신자들이 절대 마트에 안 간답니다. 왜냐하면 대형교회에서 예배 끝나고 몰려온 이 교인들이 이 얼마나 새치기를 많이 하고 막 주차장도 복잡하고 뭐 난리가 나기 때문인 것이죠. 여러분, 교회 예배 드리러 올 때도 그게 뻔히 보입니다. 그 사람들이 마트에 가서 어떻게 행동할지 보이는 게, 이 노약자나 임산부나 세교가 좀 더 편리하게 주차하게 하기 위해서 좀 자기는 좀 먼 곳에, 좀 불편한 곳에 주차하고 오면 좋은데 바득바득 들어옵니다. 바득바득. 참.
내가 여기 주차하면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은 괜찮을까라는 그 생각은 조금도 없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예배를 드리고 올 때나 또 나갈 때도 마찬가지. 뭐 그렇게 인생에 중요한 사명이 있는지 조금 더 빨리 가기 위해서 엘리베이터 그거 막 10,000원이라고 돼 있는데도 막 안 내려요. 안 내려요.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소금과 빛이 되어 하나님께 선한 행실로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 왜 그런 사람들이 한국교회에 가득한 것일까요? 그것은 교회에 다니는 선데이 크리스천은 많은데 진정한 그리스도의 제자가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이 여러분 어디에 위치하고 있습니까? 빛과 소금, 소금과 빛이 되라 이 말씀을 하기 전에 팔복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팔복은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 그리스도인 제자의 정체성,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화평케 하는 자, 이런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 제자들의 정체성을 말하고 난 다음에 너희들이 이런 사람들이 아니냐, 그러면 너희들이 빛과 소금으로 살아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마태복음 5장 1절과 12절이 없으면 13절은 없는 것입니다. 13절과 16절은 우리의 삶의 현실로 구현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빛과 소금이 되기 위해서는 무엇이 더 중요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제가 먼저 그리스도인의 참된 제자가 되어야 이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러게 우리 교회의 333 비전의 첫 번째 삶은 3,000명의 제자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를 출석하는 선데이 크리스천이 아니라 진정한 주님의 제자로 훈련되는 사람들이 모인 교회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 맨날 교회를 비판하는데 교회, 교회 그럼 내가 교회인 것입니다. 내가 모여서 교회가 된 것입니다. 나와 너가 모여서 교회가 된 것이지, 교회는 어떤 특정한 내가 비판할 수 있는 어떤 제3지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나와 너가 교회입니다. 다시 말해서 나와 너가 희생하지 않으면 교회는 희생하지 않는 교회로 남는 것입니다. 나와 너가 주님의 진정한 제자가 되지 않고 제자 훈련을 받았는데 여전히 희생하는 거에 인색하고 그런 인생을 살고 있다면 그 교회는 절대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그러게 오늘 우리가 동탄성전의 첫 예배를 드리면서 이제 이 333 비전의 이 분립개척, 이 건강한 교회가 세상을 이롭게 하는 교회가 세상을 변화시키는 또 하나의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던져야 할 질문은 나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제자로 살고 있는가인 것입니다. 이런 질문을 던져보시죠. 나는 심령이 가난한 겸손한 사람인가, 아니면 오만하고 교만한 사람인가? 나는 나의 죄를 보며 애통하는 사람인가? 나는 죄에 대해서 무감각해진 사람인가? 나는 온유한 사람인가? 아니면 자신의 고집대로 사는 사람인가? 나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인가? 아니면 세상의 욕망에 주려 있는 사람인가? 나는 긍휼히 여기는 사람인가? 아니면 비판하고 정죄하는 사람인가?
나는 마음이 청결한 사람인가, 아니면 하나님과 단절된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인가? 나는 화평케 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갈등을 조장하고 이간질하는 사람인가? 나는 의를 위하여 고난받는 사람인가, 아니면 고난 없는 안일한 삶을 추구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이 대답에 대해서 우리가 전자의 대답을 할 수 있다면 우리 교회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사람이 몇 명이 모이든지 간에 우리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후자의 답을 더 많이 하는 사람들이 1,000명, 2,000명, 3,000명, 아니 몇만 명이 모여도 교회는 세상에 존재할 필요가 없는, 사람들의 교회 생기는 것을 환영하지 않는 교회로 남게 될 것입니다. 영국 웨스트민스터 대성당의 한 성공회 주교의 묘비에 이런 글이 쓰여져 있었습니다. 제가 성지순례를 갔다가 영국의 이 웨스트민스터 대성당이 참 너무 궁금했던 대성당 가운데 하나였는데, 거기 이제 성공회 주교의 묘비에 이런 글이 쓰여져 있었습니다. 내가 젊었을 때 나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꿈을 꾸었다. 하지만 성장하고 현명해질수록 세상이 변하지 않으리라는 것을 깨달았다. 그래서 내 시야를 좁혀 나는 내가 사는 나라를 변화시키겠다고 결심했다. 그러나 그건 역시 불가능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황혼의 나이가 되었을 때 마지막 필사적 시도로 내 가족을 변화시키겠다고 결심했다. 그러나 아무도 변화를 받아들이지 않았다. 죽음을 앞둔 지금에서야 나는 문득 깨닫는다. 만일 내가 먼저 변했더라면 그것이 본이 되어 내 가족을 변화시킬 수 있었을 텐데, 그것으로 얻은 영감과 용기를 가지고 내 나라를 더 좋아지게 할 수 있었을 텐데, 그리고 누가 아는가, 내가 세상까지도 변화시켰을지. 사랑하는 여러분, 우린 지난 8년간 민족을 치유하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의미 있는 헌금을 드릴 때마다 그것을 어렵고 힘든 이웃들을 위해서 나누었습니다. 우리는 개척 1주년에도 우리의 시설이 없어서 막 성가대가 연습할 데가 없어서 복도에서 연습하는 그런 지경에서도 공간을 넓히기보다는 우리가 그때 개척 1주년 기념 헌금을 이 월드비전의 그 어르신들이 불편해서 이렇게 식탁, 급식소가 필요한데 그 급식소가 필요하다는 얘기를 듣고 급식소를 차려드렸습니다. 저는 오늘도 이제 동탄 채플을 오픈하는 오늘, 우리가 오늘 첫 예배 주일헌금을 월드비전에 드리기로 저는 결정합니다. 진도 7이 넘는 강진과 쓰나미로 폐허가 된 인도네시아의 술라웨시 섬 사람들의 이 소식을 여러분도 지금 뉴스로 듣고 있을 것입니다. 그들의 이 막막한 그 상황에 그들을 우리가 이 교회가 세워지는 이때에 우리가 그것은 우리가 그들을 향해서 섬기라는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고 오늘 저는 주일헌금을 그들에게 드리기로 결정합니다.
우리는 교역자실에 지금 동탄성전의 교역자실에 컴퓨터도 다 구비가 되지 못했고 아이들을 향한 예배실의 예배 장비도 다 구비가 되지 못했습니다. 다 외상으로 다 들어와서 뭐 있는 의자값도 지금 지불할 길이 있는지 없는지 지금 예측할 수가 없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러나 희생은 없을 때 하는 것입니다. 있을 때 하는 것은 희생이 아닙니다. 우리는 가진 것이 없지만 우리를 부요케 하시는 그리스도를 소유하고 있기에, 아니 우리는 지금 가진 것이 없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또 예비해 주실 것을 믿기에 우리는 없는 중에도 오늘 주일헌금을 인도네시아 술라웨시섬 사람들의 긴급 구호자금으로 드려질 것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것은 정말 작은 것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 과부의 두렙돈 같이 드려지는 우리의 그 헌신을 통해서 우리는 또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왜 존재하는가? 그것은 바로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공동체인 교회, 그 안에 사는 진정한 성도들은, 진정한 주님의 제자는 희생 앞에서 계산기 두드리지 않습니다. 희생을 자기만 하는 거라고 괴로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를 희생할 수 있는 자리에 불러주신 것을 감격해하며 주님을 따라 희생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을 가장 큰 특권으로 여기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구원금을 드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세상을 변화시키는 교회가 우리 교회이길 원한다면 저와 여러분이 먼저 주님의 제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